검찰이 대장동 사건의 핵심 증거를, 그것도 스모킹건이라고 불리던 녹취록을 조작했다는 충격적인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네, 이건 뭐 단순한 실수가 아니죠.
없는 단어를 막 집어넣어서 특정 인물을 겨냥하고 전혀 다른 사람 이름을 유력 정치인의 실장으로 둔갑시켰습니다.
그렇죠. 이건 사건의 판도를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바꾸려는 아주 명백한 의도가 담긴 행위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오늘 이 문제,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졌고 진짜 목적이 뭔지 그 본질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가장 구체적이고 정말 충격적인 부분부터 짚어보죠. 정영학 녹취록, 이거 대장동 사건의 거의 전부라고 할 수 있는 증거 아니었습니까? 여기서 검찰이 손을 댄 흔적이 나왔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정영학 회계사 쪽 변호인이 재판부에 낸 의견서를 보면요. 검찰이 낸 녹취록이랑 실제 녹음 파일 내용이 다르다는 겁니다.
그냥 좀 다른 수준이 아니라고 들었는데요.
아, 그럼요. 아주 결정적인 부분에서요. 예를 들어 남욱 변호사가 유동규한테 돈을 전달하고 나서 상황을 얘기하는 대목이 있거든요.
네네, 아주 중요한 대목이죠.
그렇죠. 근데 검찰이 작성한 녹취록에는 유동규가 돈 받고 나가더니 실장님 얘기를 꺼내더라고요.
실장님.
네, 여기서 실장님은 뭐 누가 봐도 정진상 실장을 겨냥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쪽으로 엮으려는 그림이 딱 그려지네요.
바로 그겁니다. 그런데 실제 녹음 파일을 들어보니까 실장님이라는 단어는 아예 없고요. 재창영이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재창영이요. 그건 누구죠?
대장동 초기 동업자 이름이라고 합니다. 아니, 세 글자 실장님이랑 네 글자 재창영이 어떻게 같습니까?
이건 뭐 바이든 날리면 논란보다 훨씬 심각한데요. 전혀 다른 사람을 특정 정치인의 최측근으로 그냥 만들어버린 거 아닙니까?
조작은 여기서 그치지도 않습니다.
또 있다고요?
네, 성남시회 의장 로비 성공 직후에 이제 고생한 사람들 이름 막 나열하는 대화가 있는데 검찰 녹취록에는 갑자기 용의하고라는 말이 툭 튀어나와요.
아, 용의. 김용 전 부원장을 어떻게든 끼워 넣으려고.
뻔하죠. 근데 이것도 확인해 보니까 실제 파일에는 아예 존재하지 않는 말이랍니다. 그냥 없는 말을 만들어낸 거예요.
와, 정말 대단하네요. 결국 이 모든 조작의 화살이 처음부터 끝까지 이재명 대표랑 그 주변을 향하고 있었다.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군요.
그렇죠.
자, 이런 배경을 딱 알고 나니까 최근에 검사들이 보였던 집단 행동이 완전히 다르게 보입니다. 법무부가 대장동 일 심 판결 항소 포기하니까 뭐 항명이라면서 집단 반발했잖아요. 이게 단순히 법리 다툼이 아니었군요.
바로 그겁니다. 이제야 퍼즐이 맞춰지는 거죠. 겉으로는 뭐 칠천팔백억 원이 넘는 범죄 수익을 환수해야 한다. 이런 아주 그럴싸한 명분을 내세웠지만
그건 그냥 허울 좋은 핑계였다.
그렇죠. 진짜 목적은 따로 있었다고 봐야죠. 첫째가 자기 방어입니다.
자기 방어요.
네. 이 대장동 이 차 수사팀이 자기들이 했던 이런 조작 수사가 드러날까 봐 두려웠던 겁니다.
바로 옆에서 대북송금 수사팀 검사들이 줄줄이 감찰받고 구속될 위기에 처하는 걸 똑똑히 봤거든요.
아, 우리도 저렇게 될 수 있다. 이런 공포감이 있었겠군요.
그렇죠. 그리고 어떻게든 이 판을 흔들어서 수사를 막아보려는 속셈이었던 거죠.
그리고 더 큰 그림도 있다고요?
네. 더 큰 그림은 검찰 개혁 자체를 무산시키려는 겁니다. 검찰청 폐지 법안 같은 거 되돌리고 자기들의 그 막강한 수사권을 어떻게든 유지하려는 조직적인 저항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황교안이다 같은 지금 <laughs> 생각하면 좀 어이없는 구호까지 외치면서 판을 키우려 했던 거군요.
맞습니다. 그런데 여론이 아주 싸늘했죠. 오히려 이재명 대표 지지율은 오르고 민주당 지지율도 상승했고요.
예전에는 이런 검란이 통했잖아요.
통했죠. 과거에는 보수 언론이 막 대서특필해주고 국민의힘이 행동대처럼 움직여주는 그 삼각동맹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국민들이 더 이상 속지 않는 겁니다.
세상이 바뀐 거네요.
네. 뉴미디어를 통해서 진실이 다 알려지니까 그들의 힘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게 증명된 셈이죠.
검찰의 이준자 때는 뭐 어제 오늘 일도 아니죠. 그래서 나경원 전 의원 사건 판결 때 항소 포기할지 한번 지켜보자 이런 목소리가 나오는 것도 다 같은 맥락이고요.
그렇죠. 자신들한테 불리하거나 뭐 상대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고 판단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원칙을 그냥 저버리는 모습을 계속 보여왔잖아요.
윤석열 씨 재판 태도만 봐도 정말 기가 막힙니다.
아, 그게 정말 이 사태의 희극적인 단면을 보여주는 거죠. 한덕수 전 총리 재판의 핵심 증인인데 계속 안 나오니까 이진관 판사가 과태료 오백만 원에 구인영장까지 발부했잖아요. 이게 상식 아닙니까?
당연한 거죠. 법 앞에는 모두가 평등해야죠.
그런데 정작 본인 재판, 그 내란 혐의 재판에는 무려 열여섯 번이나 불출석했는데도 직위한 판사는 아무런 제재가 없었어요.
정말요? 열여섯 번이나요?
네. 이러니까 일월 십팔일 구속기한 만료되기 전에 그냥 풀어주려고 저러는 거 아니냐, 이런 합리적인 의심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결국 법치를 무너뜨린 당사자가 무너진 법치를 바로 세우겠다는 옥중 메시지를 내는 정말 코미디 같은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거군요.
그렇죠.
오늘 이야기를 쭉 종합해보면 검찰의 이 집단 행동은 단순한 항명이 아닙니다. 자신들의 조작 수사를 덮고 그 기득권을 지키기 위한 마지막 발악에 가깝다고 봐야겠네요.
맞습니다. 그들은 스스로를 오 년짜리 선출 권력 위에 있는 존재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
정치인들은 떠나지만 우리는 이십 년, 삼십 년 있는 사람들이다. 결국 저들을 수사하는 건 우리다. 이런 오만함이 그냥 뼛속 깊이 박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검사징계법을 개정하고 수사랑 기소를 완벽하게 분리해서 더는 검찰이 무슨 신성 가족처럼 특권을 누리지 못하게 뿌리를 뽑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정말 높습니다.
네, 이 싸움의 본질은 결국 누가 이 나라의 진짜 주인인가를 묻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잠시 주춤하면 모든 개혁은 다시 물거품이 될 수 있거든요.
지금이 바로 이 지긋지긋한 고리를 끊어낼 결정적인 순간일지도 모르겠네요.